네, 저희가 방송 중에 매일 나이사 종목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나이사 종목 알려드리면서 전략까지 세워드리고 있습니다. 이 나이사 종목들 과연 얼마만큼 여러분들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이었는지 복귀 교육 진행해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다시 또 이런 종목을 저희가 알려드렸을 때 어떻게 매매해야 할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나이사 종목들 어떤 종목도 있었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자, 아까도 보여드린 것처럼 이 종목군들 전부 우리가 교육해드렸죠.
음, 네.
하이닉스, 현대차, 엘지화학, 한미반도체.
그렇죠. 네.
음?
네 종목밖에 없는데 십일 퍼센트 수익입니다. <laughs> 아, 너무 신기해서 그래요, 대표님.
<laughs> 그러니까 지금 너무 신기한가 봐.
네.
왜냐하면 아니 세상에 하이닉스나 현대차로 수익이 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 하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수익을 낸단 말이에요.
네.
이건 매매 한 번도 안 하고 시월 말 종가 대비 시장도 팔 퍼센트나 올랐는데 시장이 어려워요.
음.
엉엉엉엉. 이차 전지를 갖고 있나 보지. 정리해서 지금 빨리 갈 수 있는, 응?
네.
실적이 뒷받침된 종목. 그리고 나서 이런 종목 보는 거예요.
어, 나이사 종목들. 어, 이거 다 교육을 해드렸던 종목이잖아요.
음. 그렇죠.
위메이드 이제 누적 수익이 삼십구 퍼센트 정도 되고 오늘도 주성 엔지니어링, 리노공업, 한미반도체 다 교육을 해드렸는데 얘네 벌써 이십 퍼센트대 수익이에요.
음. 그렇죠. 이게 오십이 주 신고가고 사상 최대치 신고가고 그런 종목이 반도체에 많고 바닥에서 돌리는 위메이드 이런 종목이 있고 또 이슈가 있는 리니 이런 종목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군들 포트폴리오 종목하고 다른 차이점은 뭐냐면 포트폴리오의 네 종목 중에 세 종목은 실적이 뒷받침돼요.
음. 네. 음. 네. 아, 네네.
검증이 됩니다. 근데 이 종목군들은 일조 이상이니까 좋죠. 좋은 업체이지만 펀더멘탈적인 부분 성장성은 검증받아야 된다.
음.
그래서 철저히 기술적으로 들어간다.
음. 아, 그러면은 포트폴리오로 우선 그 네 종목군에서 포트폴리오를 채우고 나머지 종목에서 저기서 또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네요.
음, 그렇죠. 음, 그럼요. 그런 기준에서 거래량이 수반되고 추세 강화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검색기에 포착이 된다라는 거예요.
음. 어, 맞아요.
이 종목군들도 전부 교육을 해드린 종목입니다.
맞아요.
예?
저 노란 톡방에 저 있는 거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리노공업 올려주신 걸 봤어요. 근데 거의 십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예.
포착되고 나서도.
그렇죠. 그리고 오늘까지로 하면 그 이상이고 거기에 중요한 거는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이차전지 부정적으로 설명드리지만 기술적으로 변동성이 나온다면 잡아낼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어, 검, 검색기 포착되면 그날은 잡을 수 있는 건가요?
음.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수식을 넣을 수 있게끔 교육을 해드릴 거고 아직은 교육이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오픈을 해드릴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십 일 날도 그 종목군 오픈해드릴 테니까 그 종목군들 위주로 보시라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거는 변동성 매매를 할 때는요. 이왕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가총액 일조 이상 이백오십 개 종목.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요거만 딱 하나만 좀 기억해 주시라는 거예요.
거래대금 최소 천억 원 이상.
그렇죠.
네.
내일부터 안경 쓰고 다니세요. <laughs> 그래서 어, 거래대금 천억 굉장히 중요해요.
<laughs> 네.
천억이면 거래대금 순위 이십 위 안에 들어옵니다.
음.
이십 위 안에 들어오는 종목이 변동이 확장이 된다는 거예요.
아, 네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자, 조금 이따 위메이드 해드릴 거예요. 왜 윤정두는 다 오른 종목만 얘기하고. 아니야. 위메이드 그냥 오늘도 확 밀려서 팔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그나마 좀 돌려놨잖아요. 그 위메이드의 흐름이 월요일장에 삼백만 주의 기준 거래량이 터져준다면 윗방향의 변동성 세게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럼 장 끝나고 삼백만 주 볼 거야?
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동시호가부터 해서 아홉 시 십 분, 아홉 시 반, 열 시까지 삼백만 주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리고 뭐가 나와야 돼?
음. 양봉.
그렇죠. 이게 교육의 효과입니다.
네.
그리고 양봉이 나온다면 그렇다면 시세가 나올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삼백만 주 잡아드렸다고 해서 내, 월요일장에 내일은 안 돼. 내일은 쉬는 날이야. 토요일은. 그죠?
네.
월요일장에 개장초부터 거래가 터지고 수반되면서 양봉이라면 이 종목군들이 전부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
음.
하이닉스, 현대차도 전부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 위메이드는 오늘도 쭉 미끄러졌었는데 왜 그렇게 올려드리느냐. 이거 지금 업데이트 안 됐어요. 내가 우리 어, 원고 작업하시면 혼내줄 거 아니야 아주 그냥. 어? 십칠 일 날 기준에 팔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육 퍼센트로 돌렸는데 이날도 팔 퍼센트 밀렸다 돌렸거든요. 근데 계속 증가해요. 개인들이 계속 뺏기죠.
음.
금요일 날도 또 뺏겼어. 이백구십만 주. 이 주식수 몇 주라고? 삼천삼백팔십만 주. 방송을 한다고 한다면 이 주식수는 알고 말씀을 드려야 돼. 그래 시가총액이 나오겠죠. 시가총액 그럼 계산하면 얼마?
음.
삼천팔백만 주 곱하기 해주면은 이조 가까이 올라섰다가 지금 조금 밀렸단 말이에요.
<laughs> 어, 네네.
그래서 오만 칠천육백 원이 아니라 오만 사천 원, 오만 사천삼백 원으로 끝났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지고 나온 이유는 이렇게 공격적으로 구월 이십이일 이후에 아주 짧은 구간, 두 달이 안 되잖아요. 두 달이 안 되는데 몇 퍼센트? 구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을 매집을 했다. 구 퍼센트에 가까운. 엄청난 겁니다. 매수 평균 단가가 사만 구천 원인데 주가는 지금 오만 사천삼백 원, 프리미엄이 거의 없어요. 팔 퍼센트, 구 퍼센트 매집했다면 프리미엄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붙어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메이드의 월봉입니다. 바닥에서 거래가 이제 수반되고 수급이 급격히 들어왔잖아요.
네.
요 흐름. 지금 뭐 삼 분기 실적 흑자 전환됐어도 얘가 저평가? 아니야. 무슨 저평가 얘가. 저평가 아닙니다. 올해도 적자예요. 그런데 성장성에 대한 부분, 그리고 실적 개선폭에 대한 부분, 중국의 판호 통과될 수 있다라는 부분, 이런 모멘텀으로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다 보니까 매직 시그널 매수 사인도 나오고 거래도 터져 있고 상승장악 확인형 떠 있고 일봉으로는요.
음.
이제 배울 사 대 천왕 기준에 우와 이게 뭐예요? 우와 이게 뭐예요? 음, 망치형이 떴네. 원래 제가 만들어 놓은 건 여기 망치 이따만하게 있는데 어? 망치형이 떴습니다. 그렇게 해서 긍정적으로 보시고 음.
어, 저 방금 케빈님 봤어요. 저희 너튜브에 댓글 많이 <laughs> 남겨주시는 분인데, 어, 수익이, 아, 왜 이렇게 빨리 넘기세요, 대표님?
예. 지금 시간 없어요. 빨리빨리 하고 자동차도 또 봐야 돼.
네, 십이 퍼센트, 이렇게 삼십육 퍼센트 수익이에요, 한미반도체.
어. 그러니까 이러한 교육을 받고 스스로 수익 내시고 스스로 매매하시고 스스로 이뤄내시면 되는 거예요.
어. 네. 와, 뭐 삼십 퍼센트대 수익이고 십 퍼센트대, 이십 퍼센트대 수익 백 퍼센트 방금 넘어갔습니다.
응? <laughs>
아, 조금만 천천히 넘겨주세요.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동차 넘어가야 되니까 이제 우리가 요 수익은 빠르게 마무리 질 거예요.
<laughs> 네. 그러면, 음. 네.
자동차에 대한 질문 좀 줘보세요.
그러면은 자동차로 바로 넘어가 볼까요?
<laughs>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현대차 기아로 넘어가 봐야 할 것 같은데 제가 그 노란 톡방 자세히 보니까 요즘에 좀 거래가 갑자기 터졌다고 올려주셨더라고요.
음. 그렇죠. 한 삼 거래일 정도 거래가 수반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 현대차의 경우 많은 얘기들이 있어요. 어제도 현대차 말씀드렸는데 현대차 왜 못 가요? 아니, 칠월까지는, 그러니까 오월까지는 잘 갔어요. 그리고 칠월 달에 조금 멈춰져 있었는데 원체 이차전지 쏠림 현상이 있었고 그 이후에 아이티에 원체 집중되다 보니까 자동차가 주춤거린 거지 현대차가 기아가 못 갔다고요? 거짓말쟁이들. 기아는 지금 사십 퍼센트 올랐고 현대차는 지금 이십 퍼센트 올라왔어요. 시장 대비 두 배, 세 배 이상 올라왔단 말이에요. 근데 왜 못 가? 다만 기대 수익률에 좀 못 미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월요일 날 현대차 꼭 보십시오. 백만 주 거래량이 터진다면 본격적인 시세가 나올 수 있어요. 백만 주 거래량이 아니면은 쉬어갈 수 있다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저평가예요. 가장 저평가. 시가총액 극대형 중에서 가장 저평가. 올해 우리나라 영업이익 일 위가 누구라 그랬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아니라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적자라니까.
현대차.
<laughs> 현대차 십오조.
네.
계속 실적 전망치가 상향됩니다. 현대차가 십오조. 그리고 영업이익 삼 위가 누구예요? 기아입니다. 이 현대차의 흐름에 어마어마한 실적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실적.
음.
지금 시가총액 삼십팔조 구천억인데 십오조의 영업이익을 낸다? 저평가야 아니야. 이게 저평가예요. 그 배터리 옹호론자들, 그 나쁜 사람들 네 명, 그 네 명 기준으로 따지면은 영업이익 곱하기 이십 배? 이십 배면 얼마? 삼백조 돼야 돼. 어? 어디 이런, 이렇게 실적이 안 나오는 이차전지하고 비교를 해요. 이차전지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기술적으로 정점이면 안 한다는 얘기야.
네.
지금 현대차 잘 보시면 기간이 십일만 주예요.
음.
음.
이거 십칠 일 것까지 다 이거 바꿔서 제가 보내드렸는데 오류가 좀 나버렸어. 안타깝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십칠 일까지 걸 보세요. 예?
네.
현대차의 기준에 외국인들 팔백오십만 주. 그럼 몇 퍼센트예요? 주식수가 이억 천백만 주짜리입니다.
네.
사 퍼센트 이상을 매집했어요. 예? 공매도 육 퍼센트 나왔다고 엉엉엉 울지 말고 사 퍼센트 이상 우리나라에서 기관이 조금만 사면 이제 쌍끌이 매수로 바뀌는 이런 현대차.
음.
공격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외국인 강력 매수 일 위가 올해 들어서 삼성전자입니다. 이 위가 하이닉스입니다. 삼 위가 현대차예요. 삼 위가.
음.
그 정도의 매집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이 현대차에 대한 주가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면 되겠냐는 거지. 자신감 가지고 가십시오. 거기에 기아 마찬가지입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저평가예요. 기아의 부분이 드디어 쌍끌이 순매수 삼 위로 올라왔습니다.
와.
왜 그랬냐면 기관 순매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제한적이었단 말이에요.
음.
그게 이번에 십오 일부터 기관의 수급이 바뀌어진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기아가 올라온 거죠. 현대차도 조만간 쌍끌이 매수 순매수 삼 위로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기아의 경우도 이 매집이 상상을 초월해요. 그리고 올해 사십 퍼센트 올랐어요. 지금 현재 현대차도 이십 퍼센트.
오.
결론은 이렇게 매집이 되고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 이런 종목에서 수익 내면 되지 왜 시퍼런 종목 가지고 계시면서 엉엉엉엉엉 시장이 안 좋아요. 이렇게 좋은 시장 본 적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교육으로 넘어가야 하는데 교육으로 넘어가면 저는 또 인사를 드려야 돼요. 대표님, 여기 오류난 부분들 노란 똑방에 자료 올려주실 거죠?
오늘 전부 다 다 올려드릴 겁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전부 다 올려주신다고 하니까 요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노란톡방으로 오셔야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교육을 해드릴 건데 이 교육 자료도 모두, 모두 다 노란톡방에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교육이 한 시간으로 되어 있어서 많은 것 같지만 또 한 번에 또 체계적으로 교육받고 싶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분들은 저희가 캔들 요 도서 자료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요 도서 자료 이벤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시는 방법 먼저 안내 드릴게요. 저희 너튜브 실시간 채팅창이나 아니면 노란톡방에 삼삼삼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오늘 이 오류가 해결된 자료와 도서자료, 캔들 도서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요. 삼삼삼 눌러주시고 노란톡방으로 빠르게 들어오세요. 노란톡방 입장 방법입니다. 저희 휴대폰에서 기본 카메라 어플 실행시키시고요. 지금 하단에 나가고 있는 큐알코드에 카메라 가까이 하시면 영어로 링크 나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노란톡방으로 입장해 주세요. 입장하시는 방법 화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